라푼젤 머리카락 좀 내어다오. 짜란. 네, 어머니. 오늘 머리 잘릴 거다. 엄마, 그럼 엄마가 올라갈 때 못 올라가잖아요. 그럼 내일 잘릴 거야. 내일이 됐대요. 내일이 됐어요, 오늘은. 오늘 머리카락 잘릴 거야. 어머나, 모, 머리가 수성이래 됐어. 사자머리잖아. 머리 비켜줄게. 모르고 거짓말로 머리 잘라버렸어요. 뭐야, 대머리가 됐잖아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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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 최고야, 나만 최고야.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예뻐. 하.